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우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마가 요한이고요. 마가 요한에 대해서 우리 두 명의 사도들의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 사도가 마가 요한에 대해서 함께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 요한을 자신의 아들이다, 영적인 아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사도 바울은 사실 전도여행에 이 마가 요한 문제를 때문에 바나바와 다투게 되죠. 사실 바나바의 입장에서는 마가 요한을 데려가는 문제 때문에 이 자신이 캐스팅했던 이 사도 바울과 이 심한 다툼을 가질 정도로 이 마가 요한의 문제가 정말 심각했습니다. 그렇지만 다혈질이고 또 불같이 화를 냈던 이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때 이 마가를 데려가는 문제에 대해서 절대 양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1차 전도 여행 때 버가라는 지역에서 마가 요한이 되돌아갔던 기억 때문에 이 마가 요한은 실패자로 여겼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하지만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기 전에 주님의 부르심에 순교 앞으로 나가기 전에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얘기하게 되죠. 자, 마가 요한, 그가 누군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 요한은 마가복음은 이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기록된 책이에요. 물론 신약 성경 중에는요, 데살로니가가 제일 먼저 기록되었거든요. 하지만 이 사복음서 중에서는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되었습니다. 마태복음의 28장이기 때문에 마태복음이 더 많은 내용을 차지하지만 마가복음의 93%가 마태복음에 포함될 정도로 어떤 이 마가복음은 이 사복음서의 기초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이 기록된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한 20여 년 지난, 그래서 AD 한 64년, 65년경에 기록되어 있고요. 원래는 이 바울이 마가가 전도 여행 때 이탈했다라는 이유로 마가에 대해서 나약하고 고생을 못 참는 그런 젊은이로 우리가 인식되고 있지만, 사실 예전의 모습은 달라지고 후의 모습은 마가 요한을 위대한 인물이고 부잣집 아들로 고생을 했던 그런 어떤 중간 이탈했던 견해도 있지만 결국은 이 마가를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워가시는 내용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가는 바울과 결별한 후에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을 떠났던 이 사도 이 바울은 자기의 이 고향이었던 특별히 이 터키 지역으로, 소아시아 지역으로 그렇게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반대로 이 외삼촌 이 바나바와 이 사도 마가는 특별히 이 키프로스 방향으로 전도여행을 떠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은 이 바울의 행적이기 때문에 이 바나바와 이 마가 요한이 어떤 전도여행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이 구브로 전도여행을 했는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나바가 구브로 전도 여행 후에 이 세상을 일찍 떠났던 것 같아요. 주님의 부르심에 이 바나바가 죽게 되고, 마가 요한이 이 베드로의 수행원의 역할과 통역원의 역할로 그렇게 이 베드로 공동체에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도 내 아들 마가라고 얘기할 정도로 베드로의 설교와 강의 또 이야기를 정리해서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만큼 마가는 헬라어에도 유창했고 그 당시의 정세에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구브로는 키프로스 섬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현재 나라는 사이프러스 지역에 이스라엘에서 지중해 쪽을 바라보면 조금 제주도보다는 좀 큰 섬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키프로스, 사이프러스라는 곳이고 또 그곳에서 전도 여행을 했고, 외삼촌 바나바는 이 구브로 지역에서 아마 살다가 유대 땅으로 그렇게 넘어온 사람으로 추측이 됩니다. 자, 버가라는 지역을 우리가 봐야 돼요. 이 지역은 이 마가 요한에게는 상당히 충격적인 장소죠. 왜냐하면 이 버가에서 도망쳤기 때문에 이 버가라는 지역에서 도망쳤던 배를 타고 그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그 전도 여행의 1차 전도 여행의 실패가 이 사도 바울에게는 그리고 또 마가 요한에게는 서로 간에 큰 상처가 되었던 그런 10대 후반에 정말 이 선교사의 혹독한 경험을 이 마가 요한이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차 전도여행 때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가 제일 먼저 기록됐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렸죠. 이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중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가 신약 성경으로는 가장 먼저 기록된 성경으로 저희가 추측이 돼요.
1차 전도 여행 지역이 우리가 더베, 루스드라, 이 안디옥 이런 이 지역들이 갈라디아 지역인데 아마 이 고린도에서 이 갈라디아로 보낸 이 편지도 이 데살로니가와 비슷한 시기에 기록되어 있고 신약 성경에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갈라디아서가 제일 먼저 기록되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복음서에서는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지만 이 디모데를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은 마가를 데려와라, 나에게 유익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들었던 이 마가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그 마가가 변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의 어떤 시간들이 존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마가의 다락방. 예. 분명히 예수님은 마가의 다락방을 지칭하신 게 아니라 예루살렘 시내에 들고 가면 물 한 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인데, 예, 주님께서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마가 다락방을 빌려서 사용하는 장면을 보게 돼요. 자, 마가 다락방은요, 꽤 큰 곳이에요. 우리가 마가가 부잣집 도련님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사실 이 마가의 이 다락방을 가보면 성전에서 가까운 곳이 상당히 값어치가 높은 비싼 지역이에요. 실제로 대제사장의 집보다 더 성전 쪽에 가까이 마가의 집안이 있었고, 다락방이라고 우리가 표현하지만 거실 정도로 표현을 하다 보면 그 거실, 손님들을 초청할 수 있는 거실이 100여 명이 들어갈 수 있었던 엄청난 큰 곳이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 복음서의 4명의 저자 중에 마가와 누가는 이방인이죠. 이 마가는 10대 때 예수님을 만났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다라는 것, 그 정도는 저희가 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봤습니다. 자, 마가의 다락방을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 문을 통해 들어가시면 이 안에 기둥으로 아치형으로 그렇게 이 마가의 이 다락방이 그렇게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마가의 다락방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가복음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이 마가복음 1장 1절의 이 선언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위대한 선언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라는 창세기 1장 1절의 이 선언과 마찬가지로 사도 베드로의 아마 설교 가운데 웅장한 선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웅장한 선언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들어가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 선언에서 갈리게 돼요. 마가복음을 처음 열었을 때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입니다. 아멘으로 그 말씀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그 믿음의 바로 관문을 여는 사람들만이 이 마가복음을 진정으로 열 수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베드로의 인생과 또 마가 요한의 인생을 우리가 통해서 특별히 은혜를 받는 것은 무의미한 인생과 좌절에 빠진 인생, 그리고 혼란하고 불안함의 혼돈 가운데 인생이지만 그 인생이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의 해답이 바로 1절 말씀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나와 있죠. 바로 연결돼서 선자 이사야 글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마가 요한이 기록된, 마가복음이 기록된 그 시기는 AD 64년 후로 봐요. 그래서 65년, 67년 정도 그 사이에 기록된 성경이 마가복음인데요. 그때 AD 64년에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게 되죠. 자, 로마의 그 당시의 왕은 네로 황제예요. 근데 이 네로 황제는요, 지금으로 따지면 연예인에 관심이 더 있었던 사람이에요. 나라를 다스리는 것보다 로마의 화재가 났을 때에 이 네로는 즉각적으로 지시를 하지 않아요. 불타는 로마를 바라보면서 그 불타는 이 로마를 보면서 노래하면서 유흥을 즐겼던 사람이 네로였는데, 그 네로의 측근부터 네로가 미쳤다, 아니면 네로가 불을 질렀다라는 유언비어들이, 유언비어인지 아니면 실제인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지만 네로가 불을 질렀다라는 이야기를 이 네로가 듣게 돼요. 그때 이 네로가 정신을 차려서 벌써 로마의 14개의 행정구역에 10개 이상의 큰 곳이 피해를 입을 정도로 엄청난 이 대화재 가운데 네로가 진압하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오는 그 타켓을 누군가에게 돌려야 되겠다. 처음에 유대인을 선정을 해요. 아, 유대인에게 내가 모함을 해야 되겠다. 근데 그 당시에 로마의 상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거든요. 유대인은 건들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로는 어쩔 수 없이, 아, 유대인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네? 기독교인들이네? 기독교인들에게 로마 대화재의 책임을 물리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 네로는 이 기독교를 핍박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때 기록된 성경이 바로 마가복음이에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가 구원에 관한 이야기, 십자가에 관한 놀라운 사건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선포될 때에 핍박당하던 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며 쓴 말씀이 바로 마가복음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자, 3절 말씀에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라고 얘기를 해요. 누구를 얘기하죠? 바로 세례 요한을 얘기를 해요. 이 말씀은요, 이사야의 이 말씀을 인용하기도 했지만 더 구체적으로 말라기 3장 1절 말씀에 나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이 언약의 사자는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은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전파하죠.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필요하실까? 마태복음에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봐요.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하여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물어보는 장면도 나와요. 자, 이 세례. 근데 이 예수님의 이 받으신 이 세례는 바로 마가복음에서는 철저히 예수님은 섬김의 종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계셔요. 그리고 마가와 같이 실패한 자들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성숙한 자로 만드시는 첫 번째 단계가 세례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세례의 뜻을 아시죠? 물속에 들어가죠. 옛 생명은, 옛 삶은 죽고 새로운 삶이 시작돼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서 실제로 3년 후에 처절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고 무덤에 장사되시고 또 무덤에 계시지 않으시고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최초의 부활을 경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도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고 부활의 사건을 미리 예비하신 놀라우신 선포가 세례의 의미에 담겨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6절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지금 이렇게 다니면 아마 미친 사람으로 여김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소명을 받은 사람, 사명을 받은 사람은 단순해야 돼요. 나를, 나의 삶을, 내 어떤 모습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위하여서 단순하고 절약하고 우리의 인생을 뭔가 집중적으로 하나님 앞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단순한 삶이 바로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자, 7절 그가 전파에 이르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이가 내 뒤에 오시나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사도 바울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만 집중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네덜란드의 코리 텐 붐 여사 아시죠? 특별히 나치에 의해서 많은 고통을 당했던 이 코리 텐 붐 여사가 구순 정도 되었을 때에 그가 미국에서 교회마다 강연을 다니면서 간증을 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교회들마다 이 코리 텐 붐 여사를 향한 이 세례, 이 어떤 이 간증에 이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보내는 거예요. 근데 코리 텐 붐 여사가 별로 기뻐하지 않아서 사회자가 여사님, 기쁘지 않습니까? 당신을 향한 환호가 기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이 코리 텐 붐 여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귀가 주인처럼 착각하면 되겠는가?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도 오늘 세례 요한처럼 주님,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드러나야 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라는 겸손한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오늘도 나의 인생이 두드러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주님이 영광 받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부터 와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장면을 다들 보게 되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셔요. 자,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나와 있어요. 광야는요, 철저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장소예요. 왜 주님이 광야로 가실까? 왜 광야로 가셔야 되셨을까? 그것은 광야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 희망도 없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이 광야 체험을 경험하는 곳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처럼 우리도 광야를 경험해야 돼요. 내 인생 가운데 내가 의지하는 것, 내가 무언가 나의 삶에 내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것, 그 모든 것이 주님 외에는 아무 의미 없음을 기억하여서 주님 외에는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됩니다. 라는 믿음의 광야 훈련이, 경험이 바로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라고 나와 있죠. 마태복음엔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자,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갈릴리에서 사역하셔요. 예루살렘부터 사역하시는 것이 아니라 북쪽 지역에 있는 갈릴리, 어쩌면 이방인의 도시고 어쩌면 소외된 자들의 도시고 어쩌면 가장 그 마음의 긍휼함으로, 그 마음의 겸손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갈릴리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셔요. 자, 세례 요한은 어떻게 되었는가?
마가복음 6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자, 그 당시에 헤롯이 있었어요. 헤롯 안티파스라는 왕이 있었어요. 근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빌립이라는 자신의 이 동생의 부인을 빼앗아요. 그 부인의 이름이 헤로디아라는 이 부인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헤로디아도 세례 요한에 대해서 좋은 마음이 없었던 것이 뭐냐면, 이 헤롯 안티파스와 헤로디아가 바로 결혼을 강제로 뺏었죠. 사실 이 남동생의 이 부인을 강제로 뺏어서 결혼 생활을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이 상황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정말 칼처럼 저주하면서 거기에 잘못된 것을 얘기를 하게 되죠. 거기에 앙심을 품었던 헤로디아가 헤롯 안티파스의 생일 때 자신의 딸에게 이쁜 춤을 준비시켜서 생일 축하 파티를 열게 돼요. 자, 그때 기분이 너무 좋았던 헤롯 안티파스는 그 딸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얘기했더니 그 어미가 이 딸에게 세례 요한의 머리를 은쟁반에 담아서 주기를 바랍니다. 그때 10대밖에 안 되지 않았던 헤로디아의 딸이 뭘 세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했겠어요. 이제 그 어머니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을 죽여달라라고 얘기를 해줘. 그때까지만 해도 안티파스는 이 국민들의 바로 백성들의 신임을 다 누리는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세례 요한을 죽인다라는 것이 말이 될까라고 했지만 결국은 자신의 약속 때문에 세례 요한의 머리를 헤로디아에게 안겨주죠. 자, 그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라고 이 믿음의 선포로 이제 세례터에서 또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16절에 보시면 16절부터 20절까지를 보시면 4명의 어부를 부르셔요. 그리고 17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니 라고 말씀하셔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죠. 4명의 어부죠. 바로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의 이 4명을 부르게 돼요. 자, 그때 이들은 공통적으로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버려두고 따라가는 삶이에요.
내 것으로 고집하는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제자도의 기본적인 모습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안식일의 말씀을 가르쳐요. 사람들이 놀래죠. 와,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 같지 아니하니냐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 이 회당에, 가버나움 회당에 귀신 들린 한 사람이 나와요. 우리가 5장에도 귀신 들린 이 거라사의 강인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지만 오늘 5장의 거라사 강인은 이방인이에요. 아예 유대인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이 갈릴리에 있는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 유대인, 그 정도밖에 차이가 없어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가 라고 얘기하니까 마치 군대의 귀신이 생각이 나네요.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귀신의 입을 통하여서 얘기하시죠. 그때 예수님께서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26절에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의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게 되죠. 그때 사람들이 다 놀라서 서로 물어봐요. 어찌 됨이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본 적이 없어요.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라고 그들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웅성웅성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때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지게 되죠. 자, 회당에서 나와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이 제자들이 아마 어깨가 으쓱으쓱 했던 것 같아요. 야고보와 요한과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게 되죠. 시몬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어요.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요. 아마 화병으로 누워 있었던 거예요. 자, 그때 예수님께서 아, 이 여자 문제가 있구나. 이 여자 지금 자기의 사위 베드로가 집안은 일으킬 생각이 없이 지금 누군가 젊은 사람을 쫓아다닌다고 정신 빠져 있는데 아, 화가 나네. 화병으로 쓰러져 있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바로 장모가, 베드로의 장모가 수종드는 장면이 나와요. 자, 저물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 다 그럴 수밖에 없죠. 소문이 그만큼 나왔죠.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다 가득 차 있죠. 예수님은 각종 병이 든 자, 또 귀신 들린 자, 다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새벽 아침, 밤새도록 그렇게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쫓아주시고 새벽까지 주무시지 못하셨던 주님은 새벽 아침에 한적한 곳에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저는 이 장면을 생각하면서 바다를 보고 갈릴리 바다를 보고 예수님께서 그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저 푸른 바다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풍랑과 같은 인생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을 어쩌면 주님은 너무나 안타까워하시고 우리들의 연약함을 지금도 돌보시는 주님의 기도하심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몬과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죠. 사람들에게 새벽 미명에 아마 자다 일어나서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사람들에게 이제 나가서 찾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신 후에 야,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자. 내가 이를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셔요. 제자들이 아마 어이가 없었겠죠. 잠도 안 주무십니까? 그때 이 온 갈릴리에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전도하셔요. 그리고 귀신도 회당에서 또 마을에서 쫓아내시게 되죠. 자, 그때 갈릴리 어느 다른 마을이겠죠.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셔요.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나병이 그 사람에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졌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경고하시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보여라. 왜냐하면 이게 이 유대인의 율례, 바로 율법이거든요. 제사장에게 가서 비둘기 한 쌍이나 아니면 예물을 가지고 제사장에 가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 제사장이 판단하고, 그리고 이제 깨끗하게 되면 그때 이제 이 나병 환자는 내가 정하여졌다, 내가 깨끗해졌다, 내가 깨끗해졌다라고 선포하면서 자기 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45절의 말씀에 그 나병 환자가 집에 가기보다는 이 일을 사람들마다 전파하며 널리 퍼지게 하였더니, 이 소문이, 예수님의 소문이 나병 환자를 고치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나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한적한 곳에 계시면서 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왔다라고 1장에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보면서 저는 마가 요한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을까? 바로 2장에 중풍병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나병 환자, 중풍병자, 바로 실패한 인생인 마가 나의 인생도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의 인생입니다. 그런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주님이 나에게 그러한 존재입니다. 라는 그 얘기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마가 요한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짧지만 1장 말씀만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한 가지 바라는 것은 우리가 그 시대 2000년 전에 갈릴리 지방에서 예수님을 직접 본 증인의 어떤 삶이 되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말씀을 깊이 읽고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가 요한처럼 어쩜 베도메처럼 실패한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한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우리 1장 우리 마쳤습니다.